한 번도 못 받았어요.
야, 야 진짜 그 팔십 년대에는 연예 대상이 없었고 코미디 대상,
진짜 대단하다. 진짜 대단해.
아.
아. 가수 대상, 코미디 대상이 팔십 년대 중반에 처음으로 생긴 거야. 일 회 코미디 대상 대상 따라락. 김형곤. 어, 그러니까 일 년 선배야. 고 김형곤. 근데 그때 나는 남그리고 나는 봉이야도 물론 대단했지만 이 양반은 회장님 회장님
선배님이니까 줄 수 있어. 회장님.
잘 돼야 할 텐데.
스케일, 어, 스케일 면에서 더 크고 그리고 또 나 일 년 선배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. 어우, 당연하지. 뭐 이렇게 했어. 이 회를 내 이제 드디어 바라보는 거야.
아, 기대.
이제 또 기수, 기수대로 준다는 이야기가 있고 대상! 심형래는 나이는 나보다 많지만 일 년 후배야.
아.
그러더니 아, 연예계에서 기수가 뭐 중요한 거냐 이거야.
인기가 중요한 거지.
인기가 중요하지.
그지, 영구 완전
뭐 심형래는 대중적이고 이건 어린이부터 다 김은 셉지만 하여튼
띠리리리리.
이해했어. 뭐 심형래
예.
삼 회!
영구.
삼 회.
아.
코미디 대상 삼 회!
이번엔 묵하지.
인기, 인기로 따지는 거야. 오케이.
최고지, 최고.
대상! 임하룡! 그렇습니다.
젊은 오빠.
그러더니 역시, 역시 서열대로 가는 게 나아.
빨간.
작년에 해보니까 이게 아, 뭐, 예, 하여튼 축하드린다고. 이제 사 회!
어, 그럼 사회 때는 이제 완전이잖아.
이제 네 번째!
완전.
뭐, 없지, 뭐. 아, 이제 코미디 대상!
코미디 대상.
대상! 김미화! 왜 남자만 받으려는 법이 있느냐, 여자도. 예!
아리랑, 아리랑.
인기도 엄청나시잖아. 은맥이 죽어.
인기 컸죠.
그래서 그러던 차에 뭐 에스비에스 개국 간다고 그래. 원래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예 갈게요. 딱 가가지고 에스비에스에서는 뭐 이래 때부터 코미디 대상!
코미디 전망대.
난 눈이 나갔지 뭐 최양락 예예 최양락 최양락 예예 최양락 대상 이렇게 됐던 거지.
최양락!
에스비에스 가서 받았어. 케이비에스에서는 대상을 못 받아.
오, 신기하다.
아니 당연히 줬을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
안 줬어요.
응.
오.
아, 근데 받은 분들 이름 들어보니까 다 또 받을 만해.
맞아.
어, 다 받을 만해.
그건 이제 내 생각이지. 응.
맞아요.